호텔이라는 게 이제 밥을 한 4시에서 4시 반쯤 먹으니까 11시 되면 배고파요.
예. 그죠? 맞아요.
그러면은 솔직히 뭐 혼자 있는데 뭘 먹겠어. 그러면 이제 라면을 먹는데 면만 건져 먹고 국물은 한 숟가락 더 먹고 그냥 국물은 다 버려버려요.
예. 아, 맞아, 맞아요. 그래야 돼. 덜 먹어야 돼.
자, 갑니다.
네. <clears throat>
2편. 자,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팟캐스트 알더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알더밥에서 진행과 건강 파트를 책임지는 청담인한의원 원장 안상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평창 켄싱턴 플로라 호텔 식음료 파트를 맡고 있는 김영백입니다.
여의도 캔디 김민성입니다.
또 캔디예요?
캔디는 뭐야?
외로워서 나는 안
외로워도 슬퍼도 안 운다고.
아, 그거야?
울어.
<laughs> 자, 우리 황봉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마포구 용강동 맛집으로 소문나고 싶은 남자 슈퍼 삼겹살의 오너, 네이버에 슈퍼 삼겹살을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송인 황봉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나도 저런 좀 돼야 된다. 저게 안 되네. 아, 나 진짜.
아, 그냥 광고야 우리는.
안 되네.
자, 우리 오늘은요, 우리 황봉 대표님 모시고 그 황봉의 슈퍼 삼겹살 주제로 이 삼겹살 이야기들을 또 계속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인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요, 저희 가족분들 후기죠. 무야산다님, 냉면 이렇게 먹어봤다 2편. 1편이 너무 길었습니다 해서 이번엔 짧게 냉면 이야기, 그리고 소고기 국밥.
음.
아, 이분은요, 이 해장을 하실 때 냉면 한 그릇하고 소고기 국밥을 한 그릇 시켜가지고 소고기 국밥을 먼저 먹고 냉면을 먹고 이 두 그릇을 한꺼번에 다 드시던데, 그
아,
이야.
사진도 올려주셨는데 대단하신 분이신 것 같아. 응? 그래서 이 냉탕 온탕으로 해장을 싹 한 번에 하는.
네.
그러니까 뭐야 산다 이 말이 부산 말인데 이 사람 이분 분명히 경상도 분이실 겁니다.
응? 예. 예. 아, 경상도 분이에요?
예, 예, 예,
뭐야 산다? <laughs> 자, 우리 가족분들 후기 감사하게 받고 있습니다. 자, 오늘 슈퍼 삼겹살입니다. 자, 우리 황봉 대표님, 그 요식업의 종류가 뭐 하여튼 수백 가지에서 수천 가지 정도 될 것
네. 진짜 많죠.
엄청나죠. 네.
같은데, 자, 왜 삼겹살집을 오픈하셨어요?
예. 이게 제가 예전에 요식업에 몸을 담은 게 2009년에 한 번 있었어요.
아, 한번 하셨었어요?
예, 그때는 이제 개그맨 표영호 씨하고
예.
음.
닭발집을 했어요.
닭발집.
예, 닭발집을 했었는데 닭발은 확실히 그 호불호가 확 갈려요.
예.
예.
예, 매니아층 있으면 확 먹는데 대부분 이제 닭발은 혐오식품으로 잘 안 먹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저는 닭발 안 먹고요. 저희 딸내미는 닭발 좋아.
예. 그러니까요. 이게 호불호가 확 갈려요. 그래서 닭발집을 했다가 거기서 이제 아무 이제 준비도 없이 예, 그냥 연예인만 내세워서 그냥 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예. 음.
아니나 다를까. <laughs> 시원하게.
시원하게 시원하게 망했죠.
시원하게.
그냥 아주 시원하게 망했어요.
한번 마르신 걸로.
예, 말았죠.
<laughs>
그래서 야, 난 다시는 이제 요식업 안 한다.
예, 예.
음.
이게 마음을 먹었는데 우연찮게 이제 그 프랜차이즈 박람회에 이제 뭐 MC를 맡으면서 뭐 강연을 좀 해달래요.
음.
예.
아.
이제 망한 경험이 있잖아요. 그래서 황봉월처럼 요직업하면 망한다. 이걸로 강연을 막 다녔어요.
오, 맞아. 저 강연하시는 거
예,
어.
페이스북에
예.
예, 예,
봤어요.
강연 다니면서 또 그러다 보니까 또 그 프랜차이즈 업계 사람들 만나다 보니까 영상도 막 제작해줬어요. 그래서 뭐 바이럴 마케팅하는 뭐 인터넷으로 나갈 수 있게끔 뭐 영상도 제작해주고 강연도 하고 그분들하고 이렇게 어울리다 보니까 또 어울리다 보니까 그분들을
예. 예.
또 스물스물 스물스물 올라오죠.
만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야.
예.
그리고 또 이제 연예인들이 제일 힘든 게 뭐냐면 미래에 대한 걱정이에요.
그러죠.
사실 요즘 마인드는 바꿨어요. 오늘만 살자. 이거만 바꿨는데, 예, 오늘만 살아요, 요즘은요.
아, 그럼요.
근데 그때 당시는 하, 이거 방송 이거 개편이라는데 이거 개편 때 없어지면 어떻게 하지? 그럼 수입은 어떻게 하지? 이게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래도 배운 게 또 도둑질이라고 요식업을 할까 하다가 우연찮게 제가 그 오래 함께 했던 동생을 뭐 얘기하다가 자기 이제 회사 나온다고. 그래서 자기도 뭐 창업 하나 할 거라고. 그래서 야, 나도 숟가락 얹을게.
아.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원래는 저희가 삼겹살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야마짱이라고 그 강남 압구정동에 그 일본 그 소고기 뭐죠?
응? 야마짱이 뭐예요? 이자카야?
와규.
아, 와규.
와규 전문집을 하려고 그걸 일단 계획을 세웠어요. 그래서 막 해서 그거 준비를 하는데 어느 그 제 동생이 이제 이름을 얘기하는 걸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모르지만 함께하는 동생이 이제 고민을 하더라고요.
나 하시죠, 뭐. 예.
이러저러한 문제가 있는데 이거 어떻게 쓰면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처음 상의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진짜 내가 잘 모르지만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만 얘기할게. 근데 그거는 남 거잖아.
음.
남 거를 우리가 차려서 하면은 잘 돼도 어차피 남 거잖아. 그냥 우리 걸 했으면 좋겠어. 지금 일주일만 시간 주십시오.
음.
그리고 일주일 뒤에 그냥 만인이 좋아하는 삼겹살로 갑시다.
아.
예, 근데 삼겹살도 사실 또 이제 남녀노소가 좋아하지만 또 타겟층을 또 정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타겟층을 정하다 보니까 이제 마포까지 간 거예요.
음.
돈을 좀 쓰려고 하면 좀 이게 우린 또 프리미엄 삼겹살이니까 좀 돈 옷가래가 있는 분들 그쪽으로 가자.
직장인들. 직장인. 예를 들어 대학생들이나 이런 계층 말고 직장인들.
마포 그렇죠. 예, 그쪽으로 가자. 타겟 정해서 그냥 그렇게 해서 이게 삼겹살집을 차리게 된 거예요. 연구하고 또.
연구하고.
예.
아니, 저희 고등학교 후배가 하남돼지 창업자 장보환 대표가 이제 저는 고등학교 후배인데 그 친구가 지난번에 어디서 이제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왜 삼겹살을 시작했냐?
예, 하나면 되지. 예. 예.
그 이유가 1번은 남녀노소 모두 다 좋아하는 메뉴를 생각했다는 거예요.
예.
응? 그다음 2번이 계절. 봄,
아, 계절 안 타는 거.
가을, 겨울 안 타는 거.
여름, 가을, 겨울을 안 타는 게 뭘까?
예.
이러다가 시작한 게 어떻게 보면 야, 삼겹살 그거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집이고 뭐 누구나 다 그 하는 건데 그게 예.
그렇죠. 한 집 걸로 다 있잖아요. 예.
근데 하남돼지집을 오픈해서 지금 프랜차이즈가 한 200개 정도, 매출이 1,000억 정도, 1,500억까지도 지금
아, 많이 오픈했죠. 야,
오.
바라보고 있는 그 대기업이 됐는데 그런 걸 보면은 그 삼겹살이 얼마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삼겹살을 좋아하면 그렇게 삼겹살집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런 성공 사례가 있어서 제가 그 황봉 대표님 그 삼겹살, 슈퍼 삼겹살도 가서 먹어봤지만 저는 생각에 잘하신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메뉴 선정 잘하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예.
응?
칭찬받으니까 기분이 좋네.
아니 정말로.
정말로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와규 조금 애매해.
그리고 그 와규는 몇 점 먹어보면 많이 못 먹어요.
응, 응. 아, 느끼해,
아, 느끼하긴
예,
느끼해. 맞아요,
느끼하더라고요.
느끼해서.
맞아요.
예.
느끼해.
예.
이게 삼겹살은 딱 구우면 물론 목살에 비해서는 지방이 좀 많긴 해도 삼겹살이나 목살은 사실 안 질리고 계속 먹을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와규는 저는 솔직히 한 네다섯 점 먹으면 먹기 싫더라고요.
왜냐? 왜 안 질리냐?
어,
솔직히 코지 애들 맨날 고기 먹는데 느끼하다고 삼겹살 안 먹어요.
어.
근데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몸을 배기기 때문에 그 정도 느끼하면 몸에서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음, 음,
예.
음,
그냥 나름대로 익숙해졌다는 얘기예요. 예.
아,
음.
그래가지고 엔간한 느끼함은 느끼하지도 않아. 그리고 그 느끼함을 잡으려고 여러 가지 소스를 개발하는 부분이고. 예.
음.
그래요.
그리고 어디 연구 결과를 보니까 아직도 한국 사람들이 이 단백질 섭취량이 적대요.
아, 그래요?
그럼 많이 붙어. 절대 부족이에요.
그러니까 예전보다 많이 먹는 것 같지만 아직도 우리 밥, 탄수화물, 그 다음에 김치, 야채 종류를 많이 먹고 이 육류 단백질의 섭취량이 적기 때문에 지금도 30년 전도 그랬지만 지금도 고기를 먹자 하면은 아, 소고기는 한우 이런 건 좀 왠지 좀 비싸고 그냥 이렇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가장 뭐 이게 홍어 젓 같은 얘기죠.
어, 그걸 많이 먹죠. 예. 아직까지도. 부담도 가죠. <laughs> 그렇죠.
만만한 게 삼겹살이야, 만만한 게 삼겹살.
만만한 게 그거죠.
야, 오늘 삼겹살이랑 소주 한잔 하자.
삼겹살 소주 한 잔 해야지. 이렇게 되죠.
그게 거의 대명사가 돼버렸잖아요.
예.
어? 그래서 아, 삼겹살 그 메뉴 정하신 건 아주 잘하신 것 같고, 자, 그 슈퍼 삼겹살 특이한 게 몇 개 있는데 저희가 기억나는 것 중에 그 찍어 먹는 방법이 네 가지인가 있었잖아요.
예. 예.
그거 한번 소개시켜요. 그거 재밌던데요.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게 사실은 이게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예요.
아,
예, 이미 벌써 삼겹살에다가 찍어 먹는 소스들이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왔죠?
그렇죠.
예.
정말 많이 나왔어요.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와사비거든요.
와사비.
생와사비인데 그건 다른 이제 삼겹살 집에서도 많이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왜 할까? 먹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음,
저도 먹어보니까 삼겹살이 기름졌잖아요. 그래서 삼겹살에 와사비를 딱 얹어서 딱 먹어보니까 삼겹살에 기름이 확 돌다가 와사비가 확 잡아주더라고요.
상큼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느끼함이 싹 사라져요.
네.
아, 그래서 이게 와사비를 그래서 하는구나.
1번 삼겹살에 와사비를 얹어서 먹는다. 그죠?
전 개인적으로 그게 제일 맛있어요. 예.
저도 그거 좋아요. 근데 와사비가 좋아야 돼요.
좋아야 돼.
아, 그래서 저는 좀
좋아야 돼.
예.
좋은 거, 예, 쓰고 있습니다.
예. 저는 다,
꿈틀이? <laughs>
저는 진짜로 그 예전에 왜 그 TV에서 궁상민이 뭐 일본 가서 이렇게 막 그 깎아서 저기 긁어서 먹었잖아요, 와사비를.
네. 예.
전 돈 받아도 좋으니까 생와사비 좀 좋은 거 해가지고선 따로 좀 이렇게 팔았으면 좋겠어요. 그거를 먹고 싶게, 그걸 먹게.
그 다음에 갈치젓갈이 저희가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갈치젓갈에 그냥 그 돼지고기 올려놓으면 사실 맛이 없어요. 그렇게 먹으면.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 보니까 저희가 아까 타겟층 얘기했잖아요. 거기 마포구는 이제 40대, 50대가 오니까 아, 이분들은 삼겹살 먹으면서도 약간 건강한 걸 좀 원하지 않을까 해서 해초류를 생각했어요.
음,
다시마하고 해초류. 그래서 다시마하고 해초류하고 김에다가 그 고기를 얹어놓고 갈치젓갈 올리니까 묘한 궁합이 맞는 거예요.
싸서 먹게.
그래요.
예.
저는 그것도 좋았어요.
거기다 김까지?
예. 그러니까
오,
김,
김에다가
예.
다시마,
다시마를 올려요.
다시마도 올리고,
예, 해초를 올리고
해초류,
예.
그 다음에 삼겹살에다 올리고 갈치젓갈.
삼겹살 올리고 젓갈.
갈치젓을, 아,
참 좋아요.
그거
오,
예, 그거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그거 감칠맛도 나고 괜찮을 것 같네요.
예.
왜냐하면 상추에 싸서 먹는 건 너무 흔하니까.
예.
예.
응? 그런 식으로.
아직까지도 옛날 방식을 좋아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거 다 따라가면 손님들 다 받아주면 뭐 가게에 비품 엄청 준비해야 돼요.
에이, 그쵸.
그래서 그런 건 다 무시하고 그냥 우리 쪽으로 쫓아오세요. 이렇게 가는 거고.
다시마야의 그런 섬유질과 삼겹살의 그거랑 잘 맞긴 맞을 것 같네요.
예. 예.
어, 네, 좋아,
난 그것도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그 토판염, 5년 간수 뺀 토판염인데 그거는 역시 이제 고급 브랜드를 지향하다 보니까 아, 그럼 소금도 막소금보다는 좀 이렇게 좀 고급 소금을 쓰자 해서 토판염을 이제 사용을 하게 된 거죠.
좋아요.
근데 토판염이 확실히 이제 어우 구워서 먹으니까 달아요, 소금이.
그쵸. 그거 저기 뭐야, 그 쓸데없는 잡성분들 한번 구워서 다 날리면 맛있어요.
예. 예, 다 날아가니까. 예. 찍어 먹으면 달아서 고기 풍미를 더 느끼게 하고 저희 대표적인 게 짜장 소스예요.
짜장 소스, 파절이에 짜장 소스.
예. 이거는 진짜 호불호가 갈려요.
짜장 춘장 얘기하는 거.
예. 어떤 데는, 어떤 테이블은 짜장 소스 건들지도 않고 그대로 입고 나오고, 어떤 테이블은 계속
예.
또 달라고 그러고.
달라고 그래요. 계속 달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짜장 소스를 찍어서
예.
파절이하고 먹어요.
파절이하고 같이. 어떨 것 같아요?
아니, 원래 그 춘장엔 양파 아닙니까?
근데 파절이하고 잘 어울려요.
파절이.
아, 저 그거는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 그 중국 사람들은 반찬식으로 해서 생파를 쓸어서 춘장을 찍어 먹거든요.
예. 예.
나중에 한번 저기 저 슈퍼 삼겹살 가면 그거 한번 부탁을 드려봐야 돼서 대파를 갖다가 어슷썰기를 해가지고 그걸 갖다 양파처럼 이렇게 춘장을 찍어서 예, 예, 거기다가 삼겹살하고 그렇게 먹으면 마늘보다 더 맛있을 것 같아.
예. 중국 분들 그게 그냥 대파 그냥 먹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소스가 네 가지가 이게 나오게 된 거죠. 그런데 이제 <laughs> 걱정이 뭐냐면 옛날 입맛 갖고 있는 분들은 먹다가 저기요 쌈장 없어요? <laughs> 저기요 초고추장은요? 이야 이거.
아, 그거는 저기 쌈장 주는 데랑 초고추장 주는 데 가야지 뭐.
예, 아 근데 주긴 줘요. 또 서비스 들어가야 되니까 주긴 주는데
아, 아,
갖고는 있는데,
다 갖다 놓으면 안 되니까 찾는 분만 주자.
찾는 분만.
이게 된 거죠.
음.
예.
그건 되게 가서 먹어보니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응?
저는 그 춘장 상큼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춘장.
아, 그게 어떻게 보면 저희 시그니처일 수도 있어요. 소스게.
춘장과 파절이.
그걸 다른 데는 없거든, 그게.
그렇죠.
춘장과 파절이.
예.
자, 부산에서 삼겹살 먹을 때 무슨 장 어떤 거 찍어 먹어, 보통?
우리는 무조건 막장이죠.
무조건
막장.
기름장. 삼겹살 찍으면서 기름장 찍어 먹고, 예.
아.
기름장.
예. 부산에는, 지금도 부산에 삼겹살 값이 6,000원밖에, 6,000원, 5,000원밖에 안 합니다.
아, 진짜?
예.
아니, 소고기도 한 19,000원, 2만 원이면은 다 팔더라고요.
아, 부산에요?
예.
야, 진짜 안 가본 지 꽤 됐는데.
부산은 진짜 쌉니다. 그 음식값이 싼데, 옛날에 그 15,000 화성 숯불갈비라 그래가지고 1,500원짜리, 오리로추도 1,500원, 삼겹살도 1,500원. 근데 그 삼겹살이 지금 보니까 내가 이제 음식을 하고 보니까 만든 거예요. 예. 그 후지에다가 그 비 감아갖고 레벨 꽉 감아갖고 얼려가 만든 거라.
음. 아, 얼려서.
예. 얼려가 만든 거라. 그걸 얇게 썰어가지고 한 바구니 이렇게 숯불에다 이렇게 확 담아주니까 그게 1,500원이에요.
어,
음.
진짜 많이 먹었습니다, 그게. 근데 맛있어.
어. 이게 돈 없을 땐 그런 거 많이 먹었지.
그럼요.
저도 대패 삼겹살 많이 먹었습니다.
대패 삼겹살. 그거 다음 편에서 한 5인분은 먹어야 배가 차.
나중에 그거 나오죠, 우리 집. 예. 예.
거기다 밥까지 비벼 먹어야 돼.
아.
예.
응? 자, 이 우리 김영백 팀장님이 아직 장가를 못 가셔서 이제 혼자 사시는데.
아.
장가 못 갈
아니,
아니, 왜, 아니, 멀쩡하게 생겨갖고 왜 장가를 안 가요?
이유 그래요, 그거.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집에서 이런 얘기 한번 해보려고 그래.
예.
집에서 삼겹살을 맛있게 구워 먹는 방법.
아, 집에서.
가끔 집에서 삼겹살 안 구워 드세요?
저기 집안이 좀 난리가 나긴 하지만
예, 난리가 나서.
그쵸.
그래도 구워는 먹습니다.
자, 그러면 특별한 어떤 나만의 노하우, 비법?
저는 일단은 그 소주나 그 저기 그 먹다 남은 와인들 있잖아요.
예.
식초된 것들 그걸 좀 담가놔요.
아, 삼겹살을.
예, 담가놨다가 아니면 저희 집은 이제 아버지 제사를 이제 1년에 이제 한 네 번 정도 모시니까 그러면 그 청주들이 많이 남아 있잖아요. 그럼 거기다 좀 재워놨다가 그리고서 이제 뭐 담배 한 대 피고 이것저것 왔다 갔다 하다가 한 30분 지나서 이제 그거 그냥 그 후라이팬 이렇게 있잖아요. 그 이제 집에서 뭐 또 그렇다고 이렇게 뭐 기름 빠지는 불판에다 막 그렇게 뭐 차려 없으니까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그 대신 저 그거는 써요.
예. 그런 건 없죠. 그냥 후라이팬이지.
식빵.
아, 기름 먹으라고.
기름 먹으라고. 그 식빵은 나중에 그것도 식으면 그것도 뜯어 먹으면 은근히 맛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냥 구워 먹는 거지 뭐 특별한 건 없어요.
예.
근데 그거를 보통은 이제 생삼겹 하면은 정육점에서 이렇게 길게 끊어주는데 잘라드릴까요? 라고 물어보거든요. 아니라고 합니다, 저는.
이유가?
어.
저는 그냥 통째로 그 해가지고 처음에 육수 잡아야 되잖아요.
육즙 잡죠. 예.
그러니까 센 불에다가 칙 한 다음에 저 그냥 은은한 불에다 이렇게 한 중불에다 놓고서 천천히 익혀 먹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음식은 시간과의 싸움이잖아요.
그렇죠.
급하면 안 되더라고요.
아, 급하면 안 돼요.
예. 그래서 기름 슬슬 빼가지고서는 어느 정도 이렇게 전체가 다 익었다 싶었을 때 그때 잘라요, 저는.
맞아요.
그래가지고 먹습니다.
저는 그 삼겹살 뭐 맛있게 먹는 법보다 깨끗하게 먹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삼겹살을 집에서 먹으면 제일 걱정이 뭐냐면 기름이 튀어요.
기름. 맞아요, 맞아요.
사방팔방으로 튀어요.
음,
그래서 사실상 같이 꺼 먹어야지 맛있지. 한 사람은 주방에서 그냥 전자레인지에 하고 갖다 주기 이런 맛이 없거든.
맞아요. <laughs> 예, 예, 예.
그러면 무조건 방바닥이든 아니면 거실에 깐단 말이에요.
음,
깔고 구면 이건 난리 나요.
그렇죠.
뭐 신문지도 깔아보고 다 하잖아요.
기름 튀고.
저는 우리 팬클럽 사이트에서 기가 막힌 방법을 봤어요.
어떻게?
야, 이 새끼는 천재야. 와, 이 새끼는 이 새끼라고 미안해.
뭐야.
라면 박스를
아, 이게,
라면 박스.
한쪽 면을 잘랐어요.
아, 삼면을,
그래갖고 브루스타 위에 딱 얹어놓은 거야, 이게. 그러니까 튀는 게 라면 박스에 부딪히는 거야.
아, 이쪽으로 튀는 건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이게 라면이 이게 이제 그림을 그려줄게. 이게 브루스타잖아요. 그러면 큰 박스를 이렇게 덮어놔요.
예, 예,
여기만 뚫어놔요. 내가 보는 쪽만 구워야 되니까.
내 보는 쪽만,
그러니까 이쪽으로 튀는 거는 기름이 안 튀어.
음, 아,
거의 붙어. 이래서 고먹더라고. 여기 신문지 깔고. 왜냐면 이게 기름 튀면 이게 없으면 여기 막 저쪽 바닥에 튀고 막 나중에 걸레로 닦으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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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니,
막 짜증나거든.
아, 이거 진짜 좋은
나는
예.
방법인데, 이거?
우리 애들은 식탁에 앉아있고 보통 먹을 때 내가 이제
예, 예.
그러니까 그렇다니까요.
구워요. 전자레인지에다 후라이팬에서 구우면은 아유 이게 막 기름이 전자레인지에 다 튀어가지고 이거 닦는 게 이게 더 힘들어.
예. 사방을 다 튀어요.
이게 더 힘들어.
그럼요.
어우, 이 라면 박스?
이 라면 박스 좀 큰 거.
아, 라면 박스.
이 새끼 천재인데?
아, 그러니까 진짜
천재라니까요.
<laughs> 새끼라고 해서
천재인데.
근데 단점은 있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없어 보여, 이 개새끼야. 없어 보여. 이렇게 봐도.
아이, 근데,
너무 없어 보여.
아이, 저기,
<laughs> 아니, 맞잖아요.
그게 아니라, 아니, 없어 보이긴 하는데, 어차피 원룸 살면서 집에서 삼겹살 구워 먹는 자체가 없어 보이는 거 맞아요.
없어 보여. 예. 예. 그러니까, 아유, 없어 보여.
그러니까, 라면 박스 답입니다, 답.
아.
그냥.
자, 우리
왜 사례가 걸려.
뭐 좀 물어보려고 했는데 쿠마가 사례를 하네, 사례를.
아,
자, 우리 삼겹살 맛있게 뭐 재워 먹는 거, 구워 먹는 거, 우리 그 쿠마 레시피는 어때요?
예.
예.
아, 쿠마가 또 배워야 되겠어.
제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보통 식탕이니까 삼겹살이고 고기고 일단 수비드를 많이 합니다.
음.
솔직히 말하면 수비드를 많이 합니다.
아,
수비드를 하면 한 65도에서 3시간, 4시간 정도만 하면
아,
음.
좋아요. 근데 시간을 두고 먹어야 되는 부분이라 좀 그렇고 바로 먹어야 되는 거면 차라리 저 파인애플 깡통 하나 있잖아요.
그렇지. 걸리지.
파인애플 깡통.
어.
예. 그거 하나 갖고 그거 좀 다져가지고 그거다가 아까 유명 팀장님 말씀대로 와인 좀 부가 거기다가 딱 15분 20분만 재놓으면 정말 보들보들하고 냄새 하나도 없는 삼겹살 드실 수
음.
아, 삼겹살을, 그러니까
있어요.
파인애플 깡통.
파인애플 깡통을 다져서 오.
그 돼지고기랑 파인애플이랑 궁합이 그렇게 좋아요.
아, 그래요?
예.
음.
그래서 파인애플, 돼지고기, 그리고 와인 약간
오.
예. 그렇게 해가지고
좋아요.
아.
약간만 재워주다 구워 먹으면 고기도 부드럽고
어.
그 파인애플 향 풍미하고 들어가고 파인애플 연육제거든요.
음.
그래서 부드러워지고 맛 훨씬 더 있습니다.
음.
그리고 파인애플 깡통 안에 들어 단맛 있잖아요. 그 당분들 안에 배기면서 고기도 맛있고 양념이 좀 된 듯한 기분.
예. 아. 이거는 근데 사실 이제 가게에서 팔기엔 좀 단가가 좀 나오겠네.
아, 무지 단가가 나옵니까?
아, 그렇네.
안 나오지. 와인 뭐
안 나오나?
아니, 저기, 아니, 1리터에 10,000원도 안 해도 조리용 와인은 큰
이만한 거 1리터짜리 10,000원 하는 거 하게 하고
예.
것들은 저기 뭐 한 3, 4천 원짜리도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약간 식초 같은.
아.
아, 그런 거에다 해도 전혀
<laughs> 오.
아니, 어디서 저런 것도 먹어봤던 것
상관은 없어요.
와인 삼겹살 있었어요.
같아요. 와인 삼겹살, 뭐, 와인 먹은 삼겹살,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예. 예, 맞아요. 한때 유행했었어요.
응? 맞아, 맞아.
한때 유행 많이 했었죠. 저기 어디고 저 선샤인 호텔 그 보스 나이트 뒤쪽 골목 그
예.
보스나이트 아시네.
아. 아우, 가고 싶다. <laughs>
자, 우리 그 삼겹살 중에서 이게 엄밀히 얘기하면 삼겹살은 아닌데 우리 이베리코라고 요새 최근에 굉장히
예. 이슈예요. 핫해요.
맞아요, 맞아요.
핫한 이슈가 있습니다.
예.
예.
이거 또 판매하시잖아요.
예, 저희도 이것도 판매를 하고 있죠.
어때요? 이거 저 반응이.
이게 참, 이게 그 뭐죠? 주객이 전도된다고 하잖아요. 슈퍼 삼겹살이면 삼겹살이 메인이 돼야 되잖아요.
슈퍼 이베리코 먹잖아요.
예, 초반에는 슈퍼 삼겹살에 삼겹살이 정말 월등하게 나갔는데 이베리코를 좀 먹다 보니까 요즘은 진짜 솔직히 고백하지만 반반이 됐어요.
삼겹살 집에서
삼겹살과 이베리코하고 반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겹살 뭐 예를 들어서 한 80인분 나간다 그러면 이베리코도 한 80인분 나가요.
아, 그래요?
예, 예를 들자면. 예전에 이러지 않았거든요, 비율이.
아니 근데 그 대표님이 그 가게 운영하시면서 그냥 일반 이제 우리 그 국산 삼겹살과 이베리코를 다 드셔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예, 예.
어때요? 난 또 이베리코 그다지 좋은 건 잘 모르겠던데.
저는 사실상 이제 뭐 전문 요리 하는 사람도 아니고 뭐 식품학 전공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그냥 제가 그냥 먹어봤을 때 느낌은 풍미가 그냥 달라요. 향 자체가 달라요.
아,
어떻게?
그러니까 이게 말로 표현하기가 이 맛을 표현하기가 그래요. 그러니까 삼겹살은 여러분들이 먹던 그 느낌이에요. 그 느낌인데 이게 고소함도 달다가 조금 달다 많이 달다 이렇게 표현이 되면 좀 쉬운데 이거는 고소함 자체, 향 이게 전혀 달라요.
음,
같은 돼지고기인데도 아예 달라요.
아예 달라요?
그러니까 이걸 표현하기가 말로 직접 먹어봐야지 알아요.
아,
아니 근데 이런 게 마케팅 포인트를 잘 잡은 게 이런 것 같아. 이게 이제 예전에는요, 우리 돼지고기는 완전 익혀 먹어야 한다.
음,
그렇죠.
이유가 응? 그 옛날에는 비위생적인 환경에서 잔반이나 인분을 먹이면서 항생제를 사용해서 돼지고기를 키웠기 때문에 기생충이 자라기 쉬웠다. 그래서 옛날부터 우리 어머니들이 야 상원아 돼지고기는 이거 바짝 익혀 먹어야 돼
그렇죠. 바짝 익혀야 돼.
맞아요.
이랬었던 게 우리 기억에 있었는데,
그래서 거의 베이컨처럼 말려서 먹었잖아요.
응?
그쵸.
예.
근데 이게 이베리코 쪽 애들이 선전을, 야 이베리코는 스페인의 청정 지역에서, 응?
예.
방목을 하고 뭐 자연산 도토리만 먹어서 우리 고기는 바짝 안 익혀 먹어도 전혀 상관없어.
그렇죠. 예, 그만 먹여서. 예. 돼.
돼. 오히려 속에는 조금 덜 익혀 먹어.
예.
이런 개념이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굉장히 그 문화적인 충격같이,
충격으로 나갔죠. 예.
음, 음.
그러면서도 먹어보니까 가격도 적당한데 맛도 좀 뭔가 삼겹살하고 다르고 이래서 그 센세이션하게 막 그 열풍이 일어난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저희도 이제 마포잖아요. 마포하면 예전부터 사실 주물럭 고기로 유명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거기 또 마포에 강자들이 있어요.
음.
몇 군데가 있는데 돼지갈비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어요. 주물럭 고기도 있고. 근데 거기에만 이베리코를 파는 데가 없더라고요. 시장 조사를 해보니까.
어, 어.
그래서 아, 이건 되겠구나 라고 해서 가지고 들어갔는데 그게 이제 적중을 사실 한 거죠.
지금 강남에는 이베리코 전문점들 오픈하고 있어요.
있죠.
꽤 되죠, 이제는.
예, 예,
오픈하고 있어요.
예.
예,
그 이베리코 갖고 우리 쿠마에서도 뭐 수비드에서 그 스테이크로 내잖아, 그죠?
예, 스테이크로 내죠. 예, 스테이크로 내죠. 예.
예.
응? 응.
드셔보셨잖아요.
아, 먹어봤어요.
예.
아, 맛있어. 그 무슨
맛있죠.
정말, 예, 예.
잼하고 같이 해가지고 먹어봤는데, 이게
돼지고기를 잼하고 찍어.
아,
그 우리가 키위도 처음에 한국에 들어올 때,
예.
뉴질랜드의 청정 자연, 그 다음에 키위가 좀 비싸지만 뭐 오렌지의 뭐 10배가 넘는 뭐 비타민 있고,
음,
그렇죠.
야 이건 비싸도 우리 몸을 위해서 먹는 게 좋아. 이게 마케팅 포인트였거든요.
예.
키위도. 근데 이베리코도 뭔가 스페인 하면 우리 그 TV에서 봤던 그런 그 자연이 되게 좋고 막
음.
그렇죠.
이런데, 야 이 돼지를 무슨 뭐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이 아는 돼지 우리는 굉장히 왜 지저분하고
지저분하고,
예.
뭐 그런 느낌인데, 무슨 청정 그런 자연 지역에서 애들이 막 방목해서 이거 도토리만 먹어?
예, 튀는
야 이거는 좋은 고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인식을 시켰던 게 그게 그 이베리코의 그 마케팅이 성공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예. 예. 근데 저도 이제 이베리코가 이제 종류 세 가지 있다는 거를 이제 이 고기를 하면서 알게 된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다 먹어봤어요, 사실. 근데 이제 이게 어떤 방식으로 요리하나에 따라 맛이 전혀 달라지겠지만, 굽는 걸로 따졌을 때, 불 굽는 걸로 따졌을 때는 그 떼깐보 두 번째 급이 제일 고소하더라고요.
아, 제일 고소했어요?
제가 이제 베요타 최상급도
약간 뭐,
예.
먹어봤는데 이거는 약간 질겨.
아,
예, 질겨.
아, 오히려,
예.
그리고 세보급도 먹어봤는데 이거는 뭐 고소, 이거는 뭐, 예, 이거는 뭐지 이럴 정도.
그냥 좀 그냥.
근데 딱 떼깐보 중간 걸 딱 먹어봤더니 야, 이거는 여지껏 제가 먹어봤던 돼지고기의 풍미가 아니야. 그래서 이거다 싶어서 딱 잡은 거죠. 아니 저도 욕심이 있어서 최상품을 팔고 싶죠. 그래야 되고 또 손님들을 위해서. 근데 최상품이지만 맛없으면 못 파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이게 이제 제가 구분을 좀 해보면 베요타가 이베리코의 최상급인데요.
예.
베요타는 이제 도토리라는 뜻으로 이 10월부터 3월까지 도토리가 열리는 시기에 청정 지역에 자유롭게 방목을 하여 건강하게 자란 이베리코 흑돼지를 이제 베요타라고 한다.
그렇죠. 그때만 딱 한 번 잡아요. 예.
그리고 이제 떼깜보는 이제 방목이라는 뜻의 깜보가 있어서 일정 기간 동안 초원